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지요? 예, 오늘 또 제가 변함없이 산행을 왔습니다. 산행을 변함없이 왔고, 요런 애들은 좀 이렇게 이쁘장한 애들도 있고, 이렇게 꽃이 이렇게 보이고, 여기에 보니까 이렇게 그렇게 그 입변 개체긴 한데, 예, 좋은 난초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꽃이 다 됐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렇게 제가 고사리를 좀 한 주먹 꺾을까 하고 왔는데, 예, 누가 와서 고사리를 다 꺾어가서 <clears throat> 예, 이렇게 난초가 이렇게 있는 데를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이렇게. 아직도 꽃이 이렇게 남아 있는 데는 좀 이렇게 꽃이 아직도 이렇게 좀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장하게 아주 잘 피고 있네요. 예, 이쪽엔 대주가 좀 많이 있는 데인데, 대주가 좀 많이 있고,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와봤습니다. 여기 제가 여기 한번 씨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애들은 지금 씨방을 달고 이제 씨방이 형성돼 가고 있습니다. 얘들이 씨방이 생겨서 이제 또 번식을 시켜야 또 이렇게 될 텐데, 자, 봐보세요. 이렇게 이게 씨방입니다. 이제 여기 그 우리가 교배를 시켜서 씨방을 다는 애들도 있고, 여기에 이제 벌레들이 이렇게 해서 씨방을 형성되게도 합니다. 이런 애들은 다 씨방을 지금 달고 있는 애들입니다. 많이 달렸네요, 여기 보니까. 근데 이런 애들은 씨방이 없습니다. 이런 애들은 씨방이 없고, 이렇게. 예, 그래도 이제 꽃은 이제 거의 80%는 꽃이 졌네요. 꽃이 80% 이렇게 그래도 꽃이 <laughs> 이렇게 남아 있어서 그래도 이쁩니다. 예. 제가 이렇게 그래도 돌아서 꽃을 볼 수 있다는 게 저로서는 <laughs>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여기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도 이제 누가 이렇게 살림을 해다가 이제 옆에 살다가 이렇게 버린 건데 꼴통품은 아닙니다. 예. 꼴통품은 아니에요. 꼴통품. 아, 여기 근데 그릇이 백자만 많이 있네. 백자. <laughs> 백자만 많이. <laughs> 똑같은 애들만 많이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똑같은 애들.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오래되긴 오래된 그릇 같은데 그래도 그렇게 오래된 것은 아닌 것 같고. 야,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동을. 제가 여긴 꽃 보러는 안 와봤는데 꽃이 다 져가지고, 꽃이 져가지고 이제 근데 제가 영상을 늦게라도 우리 선생님들한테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왜냐하면 저희가 요새 판매를 않지 않습니까? 이제 판매를 않기 때문에 <laughs> 제가 이제 꽃이 이렇게 봐보세요. 이제 꽃이 다 이렇게 져가고 있죠. 꽃이 이제 마르고. 자, 시방을 보시면 이게 작년 건데 이제 아직까지 터지지 않았어요. 아직까지도 터지지 않아서 제가 억지로는 터트리지 않겠습니다. 억지로. 아, 이렇게 난초가 많이 보입니다. 여기는 대주가 많이 있네요. <clears throat> 대주가 많이 있는데, 그전에는 꼬사리 꺾다도 난초를 죽음 같은 죽음색을 좀 이렇게 산채도 하고 했는데, 꼬사리 꺾으러 갔다가. 근데 요즘에는 죽음 색화도 보기가 좀 어려워요. 옛날 얘기입니다. 옛날 얘기. <laughs> 지금은 그렇게 변이종이 찾기가 좀 어렵다는 거죠. 변이종이. 예. 아, 꽃이 다 돼서 이런 애들은 좀 조금 이쁘장하긴 한데 <laughs> 원판은 아닙니다. 원판은 아니에요. <laughs> 자, 이렇게 난초는 좀 <laughs> 많이 보입니다. 자, 이쪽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꽃가루 때문에 산행을 못합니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꽃가루가 그렇게 날르질 않으니까 아직은 괜찮은데, 이제 알레르기가 좀 있고 하신 분들은 이제 조금 있으면 못 다닙니다. <laughs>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 이제 가을을 계약해야죠. 가을. 그래도 아직 이렇게 아직도 남아 있긴 한데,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대주가 좀 많이 있어서, 좀 대주가 많이 있어서 꽃이, 잔대가 여기 하나 있네요. 잔대가 어떻게 밑이 들었나 보겠습니다. 요새는 잔대도 귀합니다. 아이고, 아, 여기 보세요. 어허, 아이고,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laughs> 얘는 가지고 가서 이제 한 세 개나 네 개는 캐야 그래도 백숙을 해 먹는데, 지금 한번 몇 개나 캐나 찾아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비닐로 하나 갖고 왔어요. 이거 혹시 몰라서 비닐을 하나 갖고 와봤습니다. 근데 잔대가 하나 보이네요. 근데 얘네들이 있으면 좀 몇 개씩 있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나는 얘가 뭔 호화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햇빛이 얼비쳐 가지고 <laughs> 햇빛이 얼비쳐서 호화가 나오는 줄 알았네요. 햇빛이 얼비쳐서. 이 잔대도 씨가 말랐기 때문에 여기 있으면 좀 하나라도 있을 텐데, 그 하나 보이고 안 보이네요. <laughs> 하나 보이고 안 보여요. 자, 이렇게 꽃이 다 져서 색깔이 다 바랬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색깔이 다 바랬어요. 아, 이렇게 난초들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요즘에 이제 꽃을 산채한다는 건 참 힘든 일입니다. 이렇게 힘들어요. 그래도 아직 꽃이 다 지지는 않고 하나씩 하나씩 그래도 보여주니까 재미는 있습니다. <laughs> 우리 선생님들도 올해 산행하셔서 좋은 꽃 개체를 좀 산채하셨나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올해 이쁜 거는 못했고 소심 하나 하고 약간 죽음이 약간 들어있는 거 하나 했는데 이쁘질 않으니까 제가 영상에 올리질 않았습니다. <laughs> 이뻐야 되는데 이쁘지를 않았어요. 아, 제가 이렇게 제가 산에 이렇게 다녀가면 영상을 찍지를 않아 가지고 우리 선생님들이 이 산에 있는 이렇게 산삼, 이게 산삼인 <laughs> 줄 알았습니다. 예, 산삼이 이렇게 생겼어요. 산삼이 이파리가 5개죠. 이파리가 5개 산삼. <laughs> 올해는 산삼 캐러 아직 안 갔습니다. 예. 이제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빨리 가려면 빨리 가야 됩니다. 왜냐면 풀이 많이 나오면 이제 보기가 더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가보려고 했는데 그전에는 매일 다녔습니다. 매일 뭐 1년 내에도 다닌 적도 있는데 그렇게 다녀도 몇 개 못 봅니다. 1년 내 다녀도 몇 개 못 봐요. 여기는 그래도 난꽃이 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난꽃이 아직 많이 남았는데 이런 애들은 편이 좋은데요. 예. 편이 좋은데. 예. 자, 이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쪽에가 한번 더듬어 봐 보겠습니다. 이런 데 보면 대주는 많이 있는데 이쪽에는 꽃이 좀 이 빛이 광합성이 없어서 그런가, 아, 꽃이 그렇게 들어오지를 않았네. 꽃이 그렇게 보이지를 않아요. 이쪽으로 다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약간 끼는 보이는데 <laughs> 아닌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편이 좀 예. 그래도 꽃이 그래도 몇 개 이렇게 보여주긴 했는데, 몇 개 보여주긴 했는데 좋은 꽃은 없고 그냥 눈요기만 합니다. <laughs> 눈요기만.
아, 이렇게 여기도 제가 말만 듣고 왔습니다. 말만 듣고 이쪽 원판화가 나오고 그런다고 그래서 와봤는데 <laughs> 힘든 거죠, 사실. 자, 닭도 울고. 자, 이쪽으로. 아, 여기 꽃이 보이길래 아주 신나게 쫓아왔더니 <laughs> 쟤를 보고 신나게 와봤습니다. <laughs> 아하, 여기를 누가 나무를 자르려고 죽으라고 다 밑을 돌려놨어요, 톱으로. 아하. 그래서 제가 그거는 찍지는 않겠습니다. 누가 이제 <clears throat> 땅 주인이 했겠죠. 아하, 여기 꽃이 이뻐서 한번 찍어보고 가겠습니다. 꽃이 이뻐서. 아, 이렇게 꽃은 이쁜데 밭이니까 제가 들어가질 않겠습니다. 밭에라. 여기도 농장 같은데 사유지 농장 같아서 들어가지를 않겠습니다. 꽃은 이쁜데, 아이고, 꽃은 아, 여기 봐보세요. 이제 다 시들었습니다. 아하, 처음에 폈을 때는 아주 이뻤겠어요. 아주. 근데 다 시들었어요. 이제 예, 지가 이쪽으로 나가야겠네. 여기는 예, 농장 같아서 가면은 안 되죠. 이쪽은 농장 같기 때문에 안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쪽 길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공기는 좋습니다. 산에 오면 공기는 좋아요. 자, 이렇게 저는 난초를 보러 왔으니까 <laughs> 난초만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은 개체를 보면 또 다음에 영상을 또 한번 다시 올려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봐봐서는 예쁜 예쁜 난초가 보기가 좀 약간 어려울 것 같네요. 이렇게 보면 여기 신화도 올라오네 벌써. 대주 같은 데서는 신화가 올리고 있습니다. 대주에서는 노지에도 올리고 있네요. 예. 자, 이렇게 자, 여기는 이렇게 꽃이 많이 있어요. 요 정도면 이제 눈요기가 다 됐습니다. <laughs> 눈요기가 다 됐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여기 앞에만 가보고 영상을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건강하고 잘 지내시고 주말에 토요일 산행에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일요일도 산행하시고 토요일도 산행하시고 아직은 다닐만 합니다. 꽃가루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송화가루가 이제 곧 송화가루가 떨어지면 못 다닙니다. 송화가루가 떨어지면 아주 눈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럼 우리 선생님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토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